YunSuki.
음, 예쁘다. 안녕. 와. 아, 아무 데나 앉아도 돼요? 네. 아, 네. 괜찮아요. 아, 이 층이요? 네. 해물통칼국수. 해물통칼국수 이 인분이랑요. 참이슬 한 번 주세요.
네.
김치라도 먹어야겠어. 너무 배고파. 오늘 진로장이네요. 제가 좋아하는 진로장. 요즘에 좀 회오리가 잘 안 되는 것 같아요. 원래도 잘 하진 못했지만. 짠! 어제 하루 종일 거의 겨울잠 자다시피 집에서 잠만 잤거든요. 뭐 커피를 한 방울도 안 먹었더니 하루 종일 그냥 잠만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루에 어제 몇 시간 잤더라? 한 열여덟 시간 잤나? 열여덟 시간 자고 오늘 오후 한 시에 일어났어요. 중간중간 밥 먹으려고 꼬박 일어난다는 사실. 밥은 먹어야지.
음. 치다가 사리 넣어 드시면 되세요.
아, 처음에 문어랑 우삼겹 먼저.
네네.
네.
문어는 한번 데쳐 넣어서 오래 익으면 질겨지세요.
아, 네.
끓자마자 드세요.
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움직인다. 와, 맛있겠는데요? 제가 상상했던 그 이상입니다. 음, 전복이 너무 괴로워하는데?
약간 한번 와르르 이렇게 끓으면 그때 이제 우삼겹이랑 문어부터 먹어볼게요. 약간 그때까지 시간이 걸리니까 한 잔 천천히 마시고 짠! 아, 빨리 뭐라도 하나 먹고 싶은데 좀만 참아야지. 김치로. 지금 뭐부터 먹어보고 싶냐면 이 아까부터 눈독 들인 지금이 딱, 딱 먹기 좋은 정도. 더 끓이면 더 질겨질 것 같은? 짠! 우삼겹. 음. 칼국수 국물이 약간 맑은 국물이어가지고 엄청 깔끔한 편이네요. 아, 이런 느낌. 짠! 전복이 감히 전복을 한 개 통째로 다. 음! 아, 뜨거워. 간장. 아, 짠! 오랜만에 멀리까지 나온 보람이 있네요. 만두도 있구나. 껍질이 이렇게 큰데 알맹이가 너무 조그매요. 맛만 있으면 되지. 아, 국물이 저한테는 약간 오 퍼센트 정도의 간이 모자란 느낌? 좀 졸여지면 괜찮아질까요? 아, 이게 껍질이 두꺼운 애여가지고 어우, 까기 힘드네. 짠! 이거 국물, 국물 혹시 간을 좀 더 해주실 수 있나요?
따로 간은 없고요.
아, 그래요?
네, 계속 끓- 끓이다 보면 졸아서 점점 짜지거든요.
아, 근데 이거는 무슨 새우예요?
딱새우인데요.
여기 머리 자르고 꼬리 자르고 밑에서 위로 젓가락으로 밀면 살 나오거든요. 아. 여기 뒤편에 메뉴판 뒤에 보시면은 네. 자세히 아.
가위로 머리 꼬리를 자르세요. 아, 쉽게 먹는 방법이 있었는데 저 혼자 고생했네요. 이거는 시켜놓은, 오, 와, 이거 알이 장난 아니다. 약간 제가 원래 평상시에 조금 짜게 먹는 경향이 있나 봐요. 국물이 저한테 약간 싱겁거든요. 조금 기다려 볼게요. 뜨거울까봐. 짠! 아니, 아까 올 때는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멀어가지고 뭔들 괜히 왔나 싶었는데 그런 생각이 싹 사라졌어요. 오길 잘했다. 올 때는 근데 그나마 괜찮지. 집에 가는 게 힘들어서 그렇죠. 일단은 칼국수를 한 반절만? 아까 알려줬다시피 꼬리랑 머리를, 머리가 어디까지야? 여기까지인가? 그런 다음에 음, 살이 별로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해야 살을 많이 발라 먹을 수 있지? 이왕 죽은 거 내가 맛있게 먹어줘야지. 오늘은 멀리 왔으니까 또 술 많이 먹지 말고 적당히 먹고 집에 가야지 싶은데 또 술 먹다 보면 모르는 것. 토핑으로 문어. 짠!
YunSuki.
제가 면을 뿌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좀 빨리빨리 건져내서 먹는 편이거든요. 짠!
대충 잘라가지고 대충 쪽쪽 빨아먹겠다. 음. 짠! 여기가 창문에 비쳐가지고 ocean view 같아 보이지 않지만 실제로 여기는 ocean view입니다.
바깥이 어두운데 안에가 밝으니까 여기가 반사돼가지고 바, 바다가 안 보여요. 근데 아마 낮에 왔으면은 바다가 더 잘 보였을 것 같아요.
이거 한 잔 가득. 오, 짠. 대가리, 대가리도 먹을 수 있잖아요. 짠! 시원한 거, 아우, 좋네요. 제가 술을, 소주를 먹고 있으면은 맥주 생각이 나요. 짠! 와, 근데 이 양이 많아가지고 배가 부르다. 혼자 먹은 걸 치고 생각보다 많이 먹었어요. 음.
YunSuki.
웬열. 사장님이 서비스를 주셨어요. 이렇게. 딱 새우회래요. 일단 한 잔 마시고 짠! 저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딱새우회 한 번도 안 먹어봤는데 와, 달다. 아, 이거 한 입에 한 잔씩 먹어야겠다. 와, 좀 새우 내장 맛. 짠!
촌스러워가지고 딱새우회 처음 먹어보는 사람. 근데 확실히 맛있어요. 아니 바닷가에 살아봐야 이런 것도 먹어보지. 내륙에서밖에 안 살아봤는데 이런 거 비싸서 못 먹잖아요 사실. 깽! 짠! 딱새우회 맛있어요. 깽! 거의 다 먹었어요. 거의 다 먹고, 제가 막 그렇게 대식가는 아니어가지고 많이 못 먹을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먹을 건 다 먹었네요. 여기 서비스로 주신 것까지, 딱새우회까지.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 소주는 마시고 일어나겠습니다. 짠!
옛날에는 솔직히 소주 혼자서 한 병, 한 병 반도 겨우 먹었는데 이제는 두 병 먹고 집에 가면 또 먹고 싶고, 술을 먹으면 먹을수록 주량이 늘어나니까 먹고 싶을 때만큼은 먹어야지. 언제 술을 끊을지 몰라요, 저도. 이런 이야기는 나중에 편집하겠지.
그러면 오늘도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봐요. 안녕. 아, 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